평생을 바쳐 일군 가게나 사업체를 자녀에게 물려줄 계획이신가요? 그냥 넘겨주면 되겠지 생각했다간 세금 때문에 사업체 자체가 휘청거릴 수 있습니다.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? 바로 가업상속공제 요건을 확인하는 겁니다. 십 년 이상 운영한 중소기업 등을 물려줄 때 최대 육백억 원까지 상속재산에서 빼주는 엄청난 혜택인데요. 법적으로 자녀가 상속받기 최소 이 년 전부터 회사에 소속되어 월급을 받는 기록이 있어야만 절세 혜택의 후보가 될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방법은 주식을 미리 증여하는 것입니다. 주식 가치가 낮을 때 미리 조금씩 증여해두면 나중에 회사가 더 커졌을 때 상속하는 것보다 훨씬 적은 세금을 내게 됩니다. 이걸 사전증여 전략이라고 하죠. 부동산 상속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복잡한 게 바로 사업체 승계입니다. 따라서 이 짧은 영상에서는 이 정도만 알아두시고요. 자세한 세금 검토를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 혼자서는 매우 어렵거든요.